일단 아스트로의 연구소는 아직까지 안 나왔기에 아스트로들의 연구 담당자는 제외됩니다. 그럼 연구 담당자가 아직 안 나왔기에 전투자원을 알아보겠다. 현재 전투가 가능한 아스트로들의 전투자원을 보면 모선 아스트로 토일렛, 비테이너 아스트로 토일렛, 저거너트 아스트로 토일렛, 돌격병 아스트로 토일렛, 돌격자 아스트로 토일렛, 더처스 아스트로 토일렛, 충돌자 아스트로 토일렛, 파괴자 아스트로 토일렛, 말살자 아스트로 토일렛, 요격기 아스트로 토일렛 등등 아스트로가 있다. 간단하게 구별했을 때도 종류가 열 종인 거 보면 아스트로들의 종류는 개 많다는 걸 알 수 있다. 여기서 현재 아스트로의 왕은 모선일 것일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아니라고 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는데 증거가 너무 많다. 그건 다음에 알아보고 다시 본론 들어가면 지금까진 딱히 큰 업그레이드를 보여주지 않았기에 아스트로 기술력에 대한 정보는 너무 적어서 추측은 많이 어려워 보이고, 웬만하면 요격기 아스트로 토일렛과 돌격자를 쫄병으로 많이 보내서 카메라 연합을 혼란스럽게 많이 만든다. 그리고 타이탄 같은 센 캐릭들이 오면 충돌자, 파괴자, 말살자 같은 센 아스트로 토일렛들을 보낸다. 그리고 지맨에게는 스포일러에 나온 것처럼 저거너트가 밀릴 때 여공작을 붙여줄 가능성이 높다. 아무튼 현재까지는 카메라 연합이 토일렛 진영과 손잡는다고 해도 아스트로가 더 센 것 같다. 당연히 나의 개인적 생각이다. 그리고 아스트로 아크에서 희망인 업타스가 강력하게 복귀를 하게 된다면 전세를 뒤집을 가능성도 조금이지만 있어 보인다. 암튼 오늘은 아스트로 군단들의 전투력을 측정해보았다. 이상이다.